안녕하십니까. 금광2동 주민대표 후보자 최대호입니다. 요 며칠 날씨가 급작스럽게 무더워졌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몹시 큽니다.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재개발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원주민 재정착 방법 중 이익공유형에 대해 알기 쉽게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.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
아유, 여기 재개발이 되는 거예요? 안 되는 거예요?
아이고 어르신 어서 오세요. 재개발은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.
그럼 내가 지금 조그만 빌라 하나 가지고 있는데 돈은 얼마나 내야 되나요? 난 나이가 많아서 대출을 받기는 너무 부담되는데.
어르신께서 소유한 빌라가 몇 평 정도예요? 여기 말고 다른 집은 없으시죠?
다른 집이 어디 있어? 내가 겨우 이거 하나 가지고 있는 건데 한 20평 돼요.
그럼 빌라에서 새 아파트로 가시면서 대출을 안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려 볼까요?
그런 방법이 있긴 있어요. 그럼 좀 알려줘봐요.
제가 말씀드리는 건 A씨예요. 내 집이 얼마나 나오는지 보는 게 감정평가인데 그걸 아직 안 한 시기라서 정확하게는 어르신 댁이 얼마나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예를 들어 드릴게요. 어르신 댁이 감정평가가 3억이 나왔다고 예를 들어 볼게요. 그런데 어르신께서 6억짜리 집을 분양받으신다고 하면 50대 50으로 어르신 돈 3억과 LH 돈 3억으로 공동투자처럼 집을 분양받으시는 거죠. 최소 50%부터 80%까지 지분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. 5억짜리를 분양받으시면 어르신 돈 3억, LH가 2억 이렇게 해서 어르신과 LH가 60대 40 이런 식으로 지분이 되어가는 거고요. 대출을 받지 않고 LH 돈을 쓴 거라서 한 달 한 달 나가는 이자는 없습니다. 그리고 집 명의는 어르신 성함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 집에서 20년 또는 30년 사시는 건 문제가 되지 않지만 5년은 거주 의무 기간이라 어르신께서 5년 내로는 집을 파실 수는 없죠. 그리고 어르신께서 5년 이상 거주하시고 나서 집을 팔 때는 꼭 LH에 파셔야 합니다. 이건 왜 그러냐면 LH와 공동투자를 했기 때문에 이익도 나눠야 해서 LH로 파시는 겁니다. LH가 실거래가를 반영해서 이익금을 나눠 드릴 거고요. 그래서 내가 처음 냈던 3억과 함께 이익금을 더 받으시는 겁니다.
그럼 내가 죽을 때까지 살고 싶으면 살아도 된다는 거죠? 나가라고 안 하죠?
그럼요. 내 명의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.
너무 좋은 방법이라서 마음이 놓이네요. 이익공유형은 아무나 다 신청할 수 있어요? 우린 옆집에도 이게 필요한데.
네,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십니다. 안타깝게도 모든 분들이 모두 신청하실 수는 없고 전체 세대수의 10 내지 12% 세대만, 그리고 대출 여력이 없으신 분들이 우선 신청 대상자입니다. 세부 내역은 분양 신청 단계 전에 다시 안내해 드릴 겁니다.
알았어요. 그럼 난 최대호 위원장님만 믿고 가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에서 해결되지 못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저희 준비위원회 사무실로 내방 또는 전화 주시면 더욱 자세한 상담 및 궁금한 부분이 해결 가능합니다. 이전 영상은 빌라 감정평가에 대해 업로드되어 있으니 이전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빠르고 정직한 준비위원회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